내가 조선의 국수요. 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하게 제 개인적인 취미생활에 대해 소개해드리려 하는데요. 바로 독서입니다. 좀 믿기 힘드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저는 한 달에 한 번씩 독서 모임에도 나가고 있고 다양한 종류의 책을 읽는 걸 정말 좋아해요. 근데 제 인생에서 빠뜨릴 수 없는 이십육 년째 함께하고 있는 바둑과 책, 이 두 가지를 합친 작품이 나왔습니다. 바로 바둑을 소재로 한 소설책 승부인데요. 이렇게 총 두 권으로 나온 장편 소설이고요. 제가 이 책을 딱 받았을 때 너무 설렜어요. 이 표지를 보시면 여기가 바둑알이에요. 흑, 흑, 백, 백. 나라 없는 시대에 민족의 자존심만은 지키고 싶었던 진정한 승부를 향한 바둑 영웅들의 거대 서사. 그리고 이 책을 열어보면 진짜 대박인데 처음에 뭐가 나오냐면 하, 이거 보고 진짜 너무 설레가지고 그 어떤 소설책에서도 흔히 볼 수 없는 이 바둑판이 있어요. 근데 좀 특이한 게 바둑판이 검은색이에요. 그리고 하얀색 점이 이렇게 찍혀져 있죠. 이권에는 이렇게 하얀 바둑판 그리고 이렇게 검은색 점이 찍혀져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차례에 바둑알이 이렇게 크로스로 돼 있는 것도 너무 좋고요. 이게 진짜 그 바둑 소설에서만 느낄 수 있는 감성이 아닌가. 그리고 제가 열 분을 뽑아서 이 책 승부를 선물로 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요. 저는 항상 책을 볼 때 목차를 보는 걸 좋아하는데 일 화부터 제목이 진짜 예술이에요. 침묵하는 바둑판, 숨겨진 기보 한 장, 마지막 명인, 떨어지는 큰 별. 이 목차만 보더라도 저는 이 책을 읽기 전부터 막 기대가 되더라고요. 이 승부라는 책은 바둑 영웅들의 이야기인데요. 이 책에 나오는 승부사들은 각자의 스토리가 있어요. 여러분, 바둑이 인생의 축소판이다, 이런 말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바둑이야말로 삶의 희로애락을 가장 극적으로 담고 있는 스포츠이자 예술이자 인생이죠. 하지만 바둑에서는 언제나 승자와 패자가 있고요. 그래서 바둑의 본질은 승부고 승부의 본질은 인간인 거죠. 이 책에는 바둑과 승부로 전 생애를 불사른 인간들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이 승부의 작가가 누군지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건데요. 혹시 스톤이라는 영화 보셨나요? 바둑을 소재로 한 영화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인데 그 조세래 영화 감독님이 이 승부의 작가님이시기도 합니다. 이 작가님이 바둑에 크게 매료되지 않으셨나 생각이 드는데요. 책의 내용을 좀 소개해드리면요. 중견화가 박민수라는 사람이 있어요. 책에서 박화백으로 나오는데요. 이 박화백이 한 시대를 풍미했던 은퇴한 대국수 정명훈에게 초상화를 그려달라는 부탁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의 집에 왔다 갔다 하다가 당대의 명반이라는 벽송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벽송이라는 게 이 책에서 굉장히 상징적인 바둑판인데요. 정국수가 박화백에게 부탁을 합니다. 떠돌이국수 추동삼이라는 사람을 찾아서 이 벽송을 꼭 돌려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고 세상을 떠납니다. 그래서 박화백이 천하제일의 기객 추동삼을 찾는 과정이 이 소설의 여정이고요. 이 추동삼이라는 사람의 바둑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면요. 추동삼의 스승이 그의 바둑을 보고 이런 생각을 합니다.
빛나는 기재와는 분명 격이 다른 불가해한 평범함이 그의 바둑에 숨어있다. 추동삼은 그 묵직함을 무기로 나중에 일취월장에 바둑을 정말 귀신같이 잘 두거든요. 그래서 이 내기 바둑판에서도 이름을 아주 크게 떨치죠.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진짜 영혼을 갈아넣는 승부를 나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바둑황제 조훈현 구단도 추천사를 이렇게 쓰셨는데요. 소설 승부는 나에게도 승부라는 화두를 일깨워준 작품이다. 사실 이 추동삼이라는 사람은 한일 기원에서 전승으로 프로 입단을 합니다. 그리고 몇 달 동안 프로 생활을 하다가 제명을 당하는데요. 당시만 하더라도 대국료가 너무 작았기 때문에 이 바둑 기사로만은 먹고 살기가 힘들었던 거죠. 프로 기사가 되고 난 다음에도 다른 프로 기사들에게 십일 연승을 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생활이 안 되니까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다가 오랫동안 시합을 불참하게 되고 그렇게 기사직을 박탈당한 거죠. 당시에는 또 내기 바둑이 완전 화랑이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바둑을 좀 둔다 싶으면 이 쩐주가 붙어요. 스폰서인 거죠. 실제로 제가 듣기로도 이 내기 바둑판이 얼마나 컸냐면 집문서를 걸고요. 또 차키를 걸고 심지어는 건물 명의로 대출을 받아서 내기 바둑이 엄청 크게 벌어졌다고 해요. 책 승부에서는 내기 바둑의 세계에 대해서 아주 낱낱이 묘사가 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던 게 이 책 안에 나오는 표현들이 너무 처절하고 날것이어서 막 가슴에 콕콕 박히더라고요. 보시면은 제가 밑줄도 꽤 많이 치면서 봤거든요. 이 표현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자, 이 추동삼과 전국수죠. 정명훈. 이 둘은 일생의 라이벌이에요. 그러면서도 여러 가지로 엮여있는 관계인데요. 이 둘은 조선 근대 바둑의 마지막 명인인 설숙의 제자로 도장을 함께 다녔습니다. 추동삼은 노비의 자식, 정명훈은 부잣집 자식이라 신분 차이도 크게 났고요. 나중에 정명훈은 프로기사가 돼서 국수전 십 연패를 하면서 세상에 이름을 떨치고, 추동삼은 음지죠. 내기바둑의 세계에서 아주 크게 이름을 떨칩니다. 이 두 사람은 반대의 세계에 있었지만 각자의 세계에서 최고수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국 둘은 바둑판 앞에서 승부를 겨루게 되죠. 자, 이 둘의 스승인 설숙도 스승이 또 있겠죠. 설숙의 스승은 구한말을 살아낸 여목인데요. 이 청년국수 여목은 중국 전역을 종단하며 대륙의 고수들과 명인들과 또 대결을 합니다. 당시만 해도 조선 바둑이 엄청 무시를 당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여목이 그들을 하나하나 만나서 꺾어버리는데 그야말로 도장 깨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조선 바둑의 위상을 떨칩니다. 그리고 다시 조선으로 돌아와 바둑 도장을 만들고 제자들을 양성하는데요. 이때 설숙의 조부 소담의 집에서 노비의 아들로 있던 추평사를 만나 제자로 들이게 됩니다. 추평사는 바둑의 기재가 워낙 뛰어나서 여목의 총애를 바로 받게 되는데요. 자연스럽게 여목의 후계자가 되나 싶었는데 삼일 만세운동이 터지고 일본 바둑꾼들의 분쟁에 휘말려 억울하게 스승으로부터 파문을 당하게 되죠. 이 추평사와 살아있는 기성으로 추앙받는 오청원 선생님과 비교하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추평사는 오청원 못지않은, 아니 그보다 더 뛰어난 천재로 느껴진다.
그러니까 천년에 한 명 나올까 말까 하는 바둑 귀재라는 거죠. 추평사는 일본으로 건너가서 정식으로 승부사가 되지만 또 예기치 못한 일에 휘말려 일본 징용지에서 몇 년을 살게 됩니다. 그때 추평사가 마음에 품은 조선에 두고 온 화정이라는 여인이 있는데요. 그 여인조차도 추평사의 아들을 낳다가 세상을 떠나게 되죠. 참 추평사의 인생이 기구한데요. 그는 징용지에서 거의 죽기 직전까지 갔다가 겨우 탈출에 성공해서 조선으로 돌아오는데 그때 아들 추동삼을 설숙 도장에 맡기고 추평사는 비극적인 삶을 끝내며 세상을 떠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승부책에 빠져가지고 새벽에 잠도 안 자고 계속 읽고 그랬거든요. 근데 재밌는 게 이 책을 읽고 나서 제가 바둑을 두는데 저도 모르게 제 상대의 수를 묘사하고 있더라고요. 딱 상대가 수를 두면은 모양에 지나치게 치중하고 있어. 사리에 밟지 못하구나. 막 이런 묘사를 제가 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설을 쓰고 있는 거죠. 바둑을 두면서 제가 그러고 있다는 걸 깨달았을 때 재밌더라고요. 뭔가 상대를 좀 더 깊이 있게 분석할 수 있게 된 그런 느낌? 이 승부라는 책의 묘미는 우리들 각자가 이 삶이라는 승부의 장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 것인지 숙고하게 되는 그런 소설인 것 같아요. 바둑을 좋아하시는 분들과 또 승부로 인해 위대한 인간 욕망의 드라마를 보고 싶으신 모든 분들께 이 승부라는 책을 꼭 추천드리고 싶고요. 자, 마지막으로 책 선물 드리는 이벤트. 제가 지금 퀴즈를 하나 드릴 건데요. 그 퀴즈의 답과 이메일 주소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열 분을 뽑아서 이 승부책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퀴즈는 잘 들으세요. 이 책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하, 너무 어려웠나? 자, 정답과 이메일 두 개를 댓글로 남겨주셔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 책 승부를 소개해드렸고요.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